일어나요. 아침이 우리들을 맞아요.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네.
우리 형진이 브로콜리, 브로콜리 못 먹는데 잘 먹네. 음.
D는
Dog.
D는 E는 elephant.
Dog.
하나, 둘, 셋, 넷. E는
Dog.
E는 elephant.
발을 쭉쭉 펴고 빼콩 딸콩 쭉쭉쭉.
Hello, everyone. We are all your friends.
Do you want Santa Claus? No more Santa Claus. We are, we are coming to town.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not cry, you better not pout, I'm telling you why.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laughs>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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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anymore. Here comes Spoo Kids. Spoo Kids are...
하지만 이 나무는 그냥 둘 수가 없어! 어, 그럼 안 돼!
이건 슈퍼히어로의 행동 수칙을 위반하는 행위야.
행동 수칙? 자기 자신을 위해 초능력을 쓰면 안 돼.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만 써야지.
어. <laughs> 우리가 너한테 미션을 찾아줘야겠다. 외계인의 침략에 맞선다거나.
이게 더 낫지. 지구를 향해 돌진하는 혜성을 막...
얘들아, 우리들은 우리들은 집에 가야 돼. 라쏘!
모두 안녕. 오늘 저녁 잘들 보내고 있는 거야?
마침 잘 왔어. 혹시 버즈 못 봤어?
뭔가 착오가 있었어. 우린 그만 가야 돼.
간다고? 왜? 아, 여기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너희들 때마쳐 잘 온 거야. 꼬맹이들이 갖고 놀 장난감이 바닥이 났었거든. 애들은 새로운 장난감을 좋아해. 내 말 틀렸냐?
좋아해? 우릴 물고 뜯고 마구 차던데 뭐.
내 핸드백도 막.